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원피스를 찾기위해 이제 해적왕이 될 인물들이 손에 꼽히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해적왕을 논할때 가장 근접했다고 평가받는 사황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루피의 마지막 상대이자 현재 원피스에서 가장 강하다고 평가받는 검은 수염이 뽑히는데요. 하지만 검은 수염은 패왕색의 패기가 없습니다. 저는 패왕색의 패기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다는 패왕색의 패기를 설정할때 이제까지 원피스에서 선보였던 다른 기술들에 비해 상당히 애매하지만 강력한 능력을 추상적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물론 후반부에 오면서 패왕색의 패기를 응용하는 단계까지 쓰임새가 넓어졌죠. 패왕색의 패기는 왕의자질을 가지고 태어난 수백만 명 중 한 명만 소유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즉 해적왕은 패왕색의 패기의 보유자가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검은 수염은 패왕색의 패기는 없지만 그것을 보완하는, 아니 어쩌면 능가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긴 하죠. 하지만 루피와의 전투에서 카이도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아무리 악마의 열매의 능력이 뛰어나도 패기 이 힘 앞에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요. 오다가 이런 말을 넣은 건 전부 이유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무리 검은 수염이 악마의 열매의 능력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한들 결국 패기 앞에서 평등해진다는 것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그래도 검은 수염이 현재까지는 루피에게나 세계정부에게 가장 큰 위협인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최강의 사나이, 바로 샹크스입니다. 샹크스는 루피가 해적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의 역할을 매우 오랜 시간 해왔지만 샹크스 역시 원피스를 찾으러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샹크스는 흰수염 시대가 끝이 난 후 가장 해적왕에 근접했다고 평가받는 3명 중 1명이었고 카이도와 빅맘이 무너진 현재 시점에서 구시대와 현시대를 관통하는 최적의 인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원피스 세계관에서 샹크스보다 강력한 패왕색의 패기를 가지고 있고 응용하여 사용이 가능한 해적은 존재하지 않죠. 하지만 샹크스가 해적왕이 되어 원피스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샹크스의 흑막설이 기정사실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어지럽습니다. 하지만 오다가 20년간 세팅해온 샹크스의 너무나도 당연한 이미지와 역할을 유지할지가 너무 궁금하긴 하죠. 샹크스라는 매력적인 캐릭터를 너무 뻔하고 단순하게 끝을 낼까요? 그리고 그 다음 인물은 유스타스 캡틴 키드입니다. 키드는 일부에서 초신성 중 가장 높은 현상금을 기록할 만큼 오다가 상당히 심혈을 기울인 캐릭터로 현재 삼선장으로 뽑히고 있으며 패왕색의 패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루피와 함께 사황 2명을 물리친 주역이며 본격적으로 원피스를 찾으러 떠나겠다는 선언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키드는 의문의 한마디를 했는데요. 원피스 쟁탈전에 참가하려면 불의 상처를 가진 남자를 찾아야 한다고 말을 하면서 또다시 엄청난 떡밥을 투척하였죠. 이때 주변의 반응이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트라팔가 로우는 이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는 듯한 얼굴 표정을 보였고 로빈 역시 생각을 보여주지 않으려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저는 로빈과 로가 공통적으로 무엇인가 내용을 공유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빈과 로우는 오니가시마 지하 2층에서 포네그리프를 발견하였고 이때 로시난테와 디의 의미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피스 1055화에서도 다들 연회를 즐기는 동안에도 이 두 명은 로드 포네그리프를 탐색하였고 스키야키의 도움으로 지하 깊은 곳에 존재하는 로드 포네그리프를 발견하였습니다. 저는 이 두 번의 과정에서 로빈과 로 두 명만 공유하는 중요한 내용이 있었을 것으로 판단되며 그 내용 중 불의 상처에 대한 이야기 역시 분명히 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불의 상처의 주인공에 대해서 말들이 상당히 많았고 대표적으로 뽑히는 인물은 사보와 아오키지 그리고 루피가 있습니다. 일단 아오키지의 불의 상처는 아카이누와 싸움에서 다리 한쪽이 날아가 버리며 전신에 화상 자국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오키지는 해적의 포지션이 아니고 목표가 원피스를 찾아서 해적왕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금은 거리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게다가 아오키지를 찾아간다고 해서 원피스에 대한 어떠한 단서를 찾게 될지 떠오르지가 않는 것도 사실이죠. 키드가 아오키지를 찾아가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사보를 뽑은 이유에 대해서는 얼굴에 있는 화상 자국을 근거로 이러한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상처는 과거 천룡인들에게 당한 상처이기도 하고 사보는 에이스의 불의 의지를 이어가고 있고 에이스가 입은 불의 상처와 사보를 동일선상에 놓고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루피를 뽑고 싶은데요. 루피는 과거 아카이누에게 가슴에 상처를 입은 흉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오다는 쓰러진 루피의 상처에 화상을 입었다는 표현을 매우 확실하게 하고 있고 위에서 언급한 인물들의 상처와 비교해도 크기나 위치나 가장 상징적으로 보이며 그리고 아카이누는 어떻게든 해적들의 꿈을 지우고 원피스를 찾으러 떠나는 행위를 가장 혐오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리고 키드가 목표로 하는 불의 상처를 입은 인물을 루피로 놓게 되면 또다시 루피를 목표로 떠나는 그림이 완성되며 루피 자신은 모르지만 결국 루피와 라이벌 관계를 끝까지 유지하면서 선의 경쟁을 펼치게 되는 그림이 완성됩니다. 게다가 루피는 이제 마지막 로드 포네그리프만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가장 원피스로 가는 길목에 가까운 남자입니다. 결국 이런 자잘한 떡밥들을 확인하고 증명하기에 이제 시간이 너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패왕색의 패기를 보유한 사황급 전력들이 원피스를 목표로 완주하였을 때 어떻게 성장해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패왕색의 패기를 가진 해적들의 포텐셜은 어디까지일지 너무 기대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